예수님은 철저하게 낮은 모습, 무능하고 연약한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. 머리 둘 곳조차 없을 정도로 가난했고 사람들과 똑같이 아파하고 배고픔과 갈증을 겪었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의 한계를 지닌 분이셨기에 우리의 아픔과 질고를 체휼할 수 있었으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위로도 하실 수 있었습니다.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이 높아지신 것은 낮아지셨기 때문입니다. 주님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낮아지라, 낮아지라 명령하십니다. 예수님은 결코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습니다. 궁극적으로 낮아지고 사람들 아래로, 심지어 사망의 권세 아래로 내려갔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일으키셨으며 모든 입으로 그분을 주라 시인하게 하셨고 결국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. 복음 신앙에 합당하게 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삶을 본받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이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를 비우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순종과 낮아짐이었습니다. 이 낮아짐과 높아짐의 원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를 낮추며 겸손히 행하시는 그리스도의 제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